마음먹으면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자, 라잔 수렵 and 얀쿡 아종 레벨 구십팔 시작합니다. 아, 이거 니세트로가, 네, 그 정도 가격은 해요. 네, 데이먼이 고생했어요. 아, 네, 뭐 할까요? 제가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요, 봉레인 형님이 우리 집에 놀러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둘이서 할 걸 찾아야 돼요. <laughs> 일단 토요일 날은 특별방송 월탱을 하긴 하는데 밤, 밤까지 이제 월탱을 달릴 것인지 그것까지는 아직 모르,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시청자, 네, 시청자 매, 매주 거의 놀러와요. 이, 그 저번 주엔 균이 놀러 왔었고, 이번 주에는 봉레인 형님 놀러 오고, 다음 주 같은 경우에 제가 라카즈 집으로 가요. <laughs> 라카즈 만나러 대구까지 가요. 아, 메탈슬럭, 아, 메탈슬럭 말고도 그냥 지금 찾아올게요. 아, 왜냐면 키 웬만하면 안 겹치게 둘이서 공, 좀 고민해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걸로. 네, 알겠습니다. 아, 놀러 오시면 돼요. 네. 봉천에 사니까. 어, 우리 얀쿡 어디 가니? 어, 라, 어, 뭐야. 라잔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오케이, 라잔부터 상대합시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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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자, 김민기님 시작하자마자 죽었어요. 자, 요쪽. 자, 요쪽이죠. 오우. <laughs> 레인님, 아, 레인님 죽었어요. <laughs> 한 바퀴 돌고. 자, 회복약 먹고요. 아, 레인러님이 레인러, 레인님 아니셨어요? 아, 다른 분이었구나. 아, 나, 나 여태까지 레인러님인 줄 알았네. 자, 양콕도 왔어요. 자, 이거 순식간에 게임 끝나겠는데요? 벌써 이수래요.
빼고. 어, 그렇지. 자, 빼고요. 자, 김민기님 위험해요. 오케이. 자, 회전, 회전 공격 주의하고요. 오케이, 쓰러뜨리고요. 자, 한 바퀴 공격 조심하세요. 지금 이런 공격에서 한 바퀴 공격 잘못 당하면 그냥 죽거든요. 조심해야 되는데. 아, 올라탔네. 그냥 올라타버렸어요. 극딜이요? 지금 이거 아닐까요? 이거 흑멸령거? 자, 리얼레님 어서오세요. 어이, 떨어졌어. 자, 단차 실패. 아, 또 누군가 죽을 것 같아요. 느낌이 그렇습니다. 와라. 와라. 빼야 돼요. 미리 빼야 돼요. 자리가 자리예요. 아, 오케이. 자, 한 바퀴 조심. 한 번 더. 오케이. 자, 레이님 맞았죠? 두 번 하고. 어. 오케이. 어딜 날 치려고. 자, 쓰러뜨렸어요. 라자는 잡고 싶어요, 웬만하면. 오케이, 쓰러뜨리고. 조심, 조심. 맞고. 오케이. 둘, 셋, 넷. 서사인 조심. 자. 자, 야, 얀쿡, 얀쿡님, 얀쿡님 다시 왔어요. 날렸어요, 저거. 오케이.
네, 누가 비력 써가지고, 네, 다시 보냈죠. 조심. 자, 캔슬 됐어요, 캔슬. 자자자자자, 저 친구는 또, 오오, 야야야, 오. <laughs> 음. 괜찮아요. 거리. 오케이. 지금 한손검이 세 명이죠? 지금 보니까 몰랐는데. 자, 라잔 도망갔습니다. 라잔이 데미지를 좀 많이 준 것 같거든요? 여태까지 봤을 때는. 이수레라는 게 좀 걸리긴 하는데, 어떻게 할까? 라잔부터 잡을까? 아니면 이, 이, 이놈을 때려 죽일까요? <laughs> 어떻게 하지? 라잔부터 잡을까요? 오케이. <laughs> 아, 그래요? 야나정이 더 세요? 일단 라잔이 잡고 있는 도중에 했으니까 뭐 실패하더라도 라잔을 잡는다는 의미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라잔 맞고. 오씨. 아, 근데 여기가 안 보이는 게 레이저를 못 볼 것 같거든요, 왠지. 자, 김민기님한테 맞을 거예요. 자, 조심. 진짜 안 보여요. 어우. 자, 위험해요. 점프, 점프, 점프! 어. 오케이. 빼고요. 어, 아직, 아직. 오케이, 됐어요.
자, 잡았나요? 자, 잡았습니다. 자, 라잔을 일단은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자, 남은 거는 얀쿡 가족입니다. 의외로 저 피격을 거의 안 맞고 시작했죠, 지금. 그, 이러면. 자, 여기 있나요? 네, 여기 있네요. 네, 해봅시다, 바로. 어, 화났다. 자, 자, 잔 건가? 잠, 아니죠? 어, 아니다. 잠, 아니다. 광폭이다! 초 아파요. 선사이님 맞아서 반 달았어요, 지금 현재. 오씨! 어, 왜 나한테 와? 아, 씨. 아, 나한테만 오네? 어! 아씨, 나한테만 와. 아. 자, 결국 그게 걸려버렸어요. 자, 일단은, 네, 함정적으로 유인하죠. 오케이. 자, 머리를 괴롭힙시다. 아, 아직 안 정했어요, 그거. 그냥 이걸 막판으로 쉴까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자, 어, 의외로 함정이 꽤 기네요, 역시. 화났겠죠? 어, 어, 요쪽, 오케이. 어, 살았다. 올라탔어요, 올라탔어요. 스톨. 자, 이제 슬슬 할텐데, 오케이. 머리.
어. 아니, 이러면 꼬리치기 자주 할 텐데. 자, 조심. 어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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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아, 그거요? 보통 금토일에 하는데요. 금토일 하는데 이번 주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월탱 특별 방송 할 것 같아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월탱이. 어우, 점프. 자, 또 여기 함정 있네요. 함정. 어. 헐. 아, 여기도 함정 있구나. 아, 여기도 함정 있네요. 와라. 아, 이러다 날아갈 것 같은 아주 불길한 냄새가 나는데. 허허. 야, 잘 피한다. 야, 잘 피한다. 으아. 어? 오씨, 피했다, 피했다. 어우씨. 와, 나 저거, 저거, 저거 돌격이었으면 죽었다. 와. 와, 방금 저거 돌진이었으면 죽었어요. 내가 삼수랬네. 아, 운도 좋았습니다, 방금. 자, 유인. 아, 여기 사라졌네요? 아, 다 끝났네. 자, 도망갔죠? 어이씨. 자, 잡으러 갑시다. 자, 아, 그리고 뉴서드님, 자세한 건요, 방송국에 들어가시면 나올 거예요. 네, 방송에 놀러가시면 일정표가 다 써져 있어요, 맨날. 그리고 이미 지나간 방송은, 이나 뭐 제가 어떤 방송을 했었는지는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면 알 수 있고요. 네. 아, 지금 가면 안 되겠다. 조심. 오. 자, 레이님 조심. 자, 하고 오케이, 올라탔죠? 네, 알겠습니다.
자자자자, 잡읍시다. 놈을 쓰러뜨려 봅시다. 오케이. 빼고요. 자, 슬슬 길 것 같은데. 어우씨, 위험해요. 자, 오토 가다가 날 살렸다. 자, 썰사인이 맞았고요. 자, 도망갔죠? 도망갔어요. 함정 아직 살아있네요. 함정 아직 살아있어요. Come on. 오케이. 자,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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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아, 뭐, 어우씨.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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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슬슬 섬광 날려볼까요? 어. 아이고. 어. 자, 이대로 죽을 순 없어요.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스태미나 나가지고 안 맞네. 자, 어, 함정 깔았어요. 오케이, 함정 피하고. 자, 지금 사람들 상황 봐서는 아무래도 지금 포획을 하려는 것 같죠? 네, 그렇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어, 뭐야, 뭐야. <laughs> 다 빗나갔어요? <laughs> 아, 몇 개를 던지는 거야? 아, 포획 못할 뻔했잖아. <laughs> 다 지나가고 있어. <laughs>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밑에, 밑에다 쏘는, 밑에다 쏘는 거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닥에 던지는데 다. <laughs> 그러니까 옛, 그 이전 몬헌에는 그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게 익숙해진 거예요. 나도 그렇고. 맨날 밀면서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하다 보니까. 아, 아무튼 깼어요. 야, 시작하자마자 거의 이수를 그걸 깨네요. 그래도. 아, 좋다 이거 씨. 아, 이건 모르겠다. 자, 여기까지 하자. 자, 고생하셨습니다.